코인 랩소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본부장님께서 나와 계시는데요. 인사드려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의 이야기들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열심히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자, 일단 시장을 저랑 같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그리고 뭐 이더리움이 어, 이천육백까지 올라섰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제 많은 분들이 슬슬 이제 전화 오시더라고요. 이더리움 어떻게 사도 되냐고. 그래서 <laughs> 네, 저한테 묻지 <laughs> 않으시고 여러분들 잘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이제 삼천 달러 다시 향해서 가고 있는 긍정적인 흐름들이 있고요. 비트코인은 그래도 십만 삼천 유지해줬습니다. 물론 이제 뉴욕 증시에서는 일시적으로 좀 하락은 나왔습니다. 그 부분도 염두를 해두시고요. 어, 그다음에 도지코인, 어, 카르다노 에이다, 수이코인과 체인링크 모두 다 전반적으로 좀 올라서는 흐름들 보여주는데 도지가 좀 많이 올랐어요. 물론 지금은 하락을 하는데 그 도지가 일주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더리움 못지않게 사십 퍼센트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 이유들을 저랑 같이 이야기를 좀 오늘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요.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도 어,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는 좀 올라서는 흐름도 보여줬고 이제 여기서 그 우리가 생각보다 좀 약하다고 느껴지는 게 어, 사실 오피셜 트럼프였는데 요것도 이제 십삼 달러를 회복을 해주면서 전반적으로 crypto 시장이 어, 정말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전고점 돌파가 음, 조금 더 중요해진 것 같은데 같이 한번 볼게요. 시세를. 지금 제가 그때 전고점이 십만 육천 정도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는 아직 좀 살짝 못 미치는 느낌이 나와주고 있어서 전고점 돌파 여부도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뉴스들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서요. 오늘도 시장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또 재미난 뉴스들, 유의미한 뉴스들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같이 좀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야기인데 어, 이티에프 이제 플로우 차트 자체가 최근에는 나쁘지는 않은 흐름들 보여주고 있는데 이 십사 일 디크립토에 따르면은 미국에서 지난해 승인된 이티에프 출시가 누적 순유입액이 사백십일억 달러를 기록했다고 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최근 유입량이거든요. 보면 이렇게 메이라고 나와 있죠. 밑에 이제 보시면 아시지만 요건 최근 유입량이고, 어, 지금 이제 전체 유입량이 사백십일억 달러였고 어, 한화로 따지자면은 요게 오십팔 조 정도의 금액입니다. 그래서 음, 새로운 정점을 찍었다. 그런 이야기가 좀 나오고 어, 투자자들이 이제 다시금 유출해서 관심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실 이제 그 이티에프 출시에 관해서는 오히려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주체의 기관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뭐 블랙록이야 이제 이티에프를 운용해야 되니까 이제 비트코인을 계속 매입을 하는 부분들도 있지만 그 이티에프 자체를 제이피모건 측에서도 얼마 전에 굉장히 많이 매수를 했다라는 게 어, 뉴스 보도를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요 이제 전체 순유입 자체는 이제 상장된 이후에 지금까지다라고 보시면 되고, 요게 이제 어, 그 아이쉐어스 아이비아이티뿐만 아니라 이제 전체 시장에서의 순유입액 정도로 살펴보시면 좋겠어요. 좋은 것 같아요. 좋은 흐름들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음, 이티에프에 관한 수요 역시도 가격과의 최근에 이제 연동성이 있고, 어, 그 일단은 유통량 자체에 이미 이제 몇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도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이 굉장히 이제 많이 상승을 해주면서 다음 목표가에 관한 이야기들이 하나둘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일단 다음 목표가는 십오만 달러다라는 분석이 있어서 요거를 이제 전해드리고, 어, 추가적으로 사십만 달러 그런 이야기도 좀 나와서 그 이야기도 같이 전해드릴게요. 아, 웃으시네요. <laughs> 네. 아, 일단은 십오만 달러 썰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이 아, 백만 달러 있어요.
백만 달러는 없습니까? 백만 달러?
사실은. 있기는 한데 그건 약간 좀 장기적으로 있고 이제 당장에 사십만 달러설이 나와서 이제 그것도 같이 전해드릴까 하는데 일단 제가 십오만 달러설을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 음, 십오만에서 십육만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봤던 애널리스트는 제임스 책이라고 하는 애널리스트였어요. 어, 책이 이제 이런 이유를 들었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달러 강세 흐름이 지속이 됐지만 최근에는 이제 사운드 머니가 중심이 되는 새로운 시장 질서가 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비트코인이 일단 은을 넘어서서 오 대 자산군으로 자리를 잡았다. 근데 요거는 이제 제가 어제도 그 차트 보여드렸잖아요. 그 랭킹 순위 보여드렸잖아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과거에는 십만 달러가 목표였지만 이제는 바닥으로 자리를 잡았다고 주장을 했고, 이 엠비알비 지표에도 좀 주목을 하면서 엠비알비가 이 역사적으로 극단적인 수준에 도달하면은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가격 상승이 둔화되는 경향을 보였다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현재 엠비알비가 향하는 통계적인 한계치 자체가 십육만 육천 달러 선이에요. 엠비알비 차트는 우리가 비트코인의 고평가와 저평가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이제 on-chain 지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차익 실현을 하는 그 고평가 구간이 지금 현재 상으로는 십육만 달러다라는 그런 해석인 거죠. 그래서, 어, 요 사이클 자체가 십오에서 십육까지 보고 있고, 오히려 십만 달러 선이 바닥 구간이 될 것이다. 그 바닥을 잡아가는 구간이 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임스 책이라고 하는 애널리스트가 제시했었던 내용이었고, 추가적으로 plan B 내용은 제가 이제 따로 나중에 준비를 뒤에 해놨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 이따가 좀 들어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코인베이스 쪽에서 비트코인 십억 달러 하루 만에 유출된 거 좀 체크를 해드릴게요. 예, 기관, 사실 코인베이스라는 건 이제 미국의 대표적인 암호화폐 거래소이긴 하지만 기관 투자자들의 사용 비율이 굉장히 높은 거래소죠. 어, 기관 투자자들이 최근에 비트코인 쪽에 가는 매수세가 이제 굉장히 강해지면서 코인베이스에서 하루 만에 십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유출됐다고 코인텔레그래프가 좀 전했고요. 어, 코인베이스에서 구천칠백삼십구 비트코인 약 십억 달러가 유출이 됐고 올해 최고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런 유출량을 보면은 어쨌든 당장에 매도 의사가 없다라는 걸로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기관 쪽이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올해 들어서 가장 큰 폭의 유출이다라고 하니까 긍정적으로 시장에서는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 어, 또 한 가지 제 의견은 어, 이게 사실은 기관 투자자 자체가 이제 원래 단기 투자를 하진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지금 당장에 어, 매도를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기관 투자자가 얼마나 있을까. 사실 이건 이제 참여자들도 이미 알고 있던 내용이었는데 그게 이제 수치로 보여졌던 거지 않을까. 그런 좀 이렇게 약간의 보수적인 그런 해석들도 같이 해볼 수 있겠어요. 근데 일단은 뭐 헤드라인 자체는 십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이 유출됐다라고 하니까 긍정적으로 시장에서는 당연히 볼 수 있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살펴보시고 이 유투, 어, 비트와이즈 유럽 리서치 책임자 안드레 드라고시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기업들이 미국 비트코인 이티에프보다 네 배 더 많은 비트코인을 매입을 했다. 비트코인 공급 쇼크로 가격 상승이 예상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최근에 십삼 에프 보고서가 나왔나 제가 한 번 더 체크를 해봐야 될 텐데 이제 기업들이 비트코인 매집량을 더 많이 늘렸고 뭐 대표적으로 뭐 다들 아시는 이제 스트래티지 있을 수 있겠고 메타플래닛도 어제 많이 이제 물량을 늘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외의 기관들도 그렇고 블랙락도 많이 이제 늘려갔고 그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 쪽에 가는 기관 채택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얼마 전에 어떤 통계 집계를 보니까 그 전체 유통량의 구 퍼센트 정도를 이미 차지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 우리가 강력한 지지선으로서의 기관 투자자들의 어떤 자금은 확보가 되어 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이제 긍정적으로 좀 해석해 볼 수 있는 뉴스이겠고요. 음, 그리고 이제 요거 솔라나 이티에프, 라이트코인 이티에프, 이제 비트코인 상품도 결정 연기가 됐습니다. 에스이씨가 이제 그레이스케일에서 제안한 솔라나 spot 이티에프에 대해서 결정을 좀 연기를 했고, 근데 요거는 그 일전에 엑스알피 연기가 됐었을 때 솔도 곧 연기가 될 거다 그런 소식을 어, 전해드렸던 바가 있는데 이제 그대로 나왔죠, 기사가. 그래서 에스이씨는 암호화폐 기반의 이티에프에 대한 심사가 강화되는 가운데 어, 이 검토를 조금 연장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반려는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검토를 해보겠다라는 그런 이제 연장에 대한 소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어, 그레이스케일에서 라이트코인 spot 이티에프와 아이쉐어스 비트코인 트러스트 실물 자산을 통한 생성과 상환에 대한 규정 변경 제안도 냈었는데 요것도 좀 반려를 했어요. 그래서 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적인 고려가 계속되고 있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땐 좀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아직 이제 법적인 뭔가 그런 규제가 좀 가이드가 명확해지지 않고 폴 애킨스가 지금 그 의장직에 앉은 지가 오래되진 않았기 때문에 이제 폴 애킨스 전에는 마크 우에다 어, 의원이 이제 임시의장을 맡았었죠. 그런 상황이라서 이제 폴 애킨스가 들어오고 나서 이제 어떤 여러 가지 이해관계들도 있을 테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좀 가이드를 정한 다음에 요것들을 이제 승인을 하는 게 이제 추후에 어떤 번복이라든지 문제가 생겼을 때 대응점들에 관해서는 좀 중요한 부분이라서 요 이야기를 이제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렇다고 해서 시장에서 요 부분을 또 악재로 해석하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에스이씨 기조 자체가 너무 긍정적으로 바뀐 부분들은 확실하고 어 일단은 조금 더 시장에 대해서 이런 법적인 규제안에 관해서 가이드가 나온 다음에 좀 승인을 하겠다라는 걸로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악재일 수는 있지만 시장의 반영도는 그렇게 크진 않았다. 그렇게 해석을 해보시면 좋겠고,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도지코인인데 요거는 이제 도지코인이 최근에 좀 많이 올랐잖아요. 그 원인 중에 하나로도 꼽히기도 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 이제 트웬티원 쉐어스가 도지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뭐 이제 그 전에 뭐 엑스알피, 솔라나 요런 것들은 이제 신청을 하고 신청을 받아들이고 지금 심사에 관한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거고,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트웬티원 쉐어스가 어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요거 이티에프 상품을 이제 내놓기 위해서 신청을 하려고 합니다라고 했었을 때 그 신청을 받아들였다라는 소식이에요. 그래서 이게 승인됐다는 소식은 아니고 혹시 오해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에스이씨가 트웬티원 쉐어스가 제출한 도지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고 <clears throat> 이로 인해서 도지코인 가격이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그런 모멘텀이 됐고요. 어 사실 이제 도지코인 이티에프는 이제 이 에스이씨의 승인 일정에 본격적으로 포함이 됐다라는 부분에서 좀 의미가 있고, 또 밈코인이잖아요. 근데 이제 밈코인으로서 이티에프가 어, 첫 출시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그런 것들도 이제 같이 얘기를 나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긍정적으로 해석은 됐고 아마 이제 이백사십 일 정도 그 승인을 할 거냐 말 거냐는 좀 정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우리가 긴 관점에서 시장의 상황들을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신시아 루미스 상원의원, 아, 잘 아시죠? 제가 이제 여러 번 설명을 드렸죠. 비트코인 비축자산에 포함시키자라는 이제 법을 발의를 하고 그게 이제 언론의 매스컴에 많이 이제 났던 의원인데, 어, 이 의원이 그 가상자산 세금만도 이제 미국 내에서 좀 손을 봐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제가 사실 최근에 이제 미국 가상자산 어, 세법을 좀 공부를 할 일이 있어가지고 그, 그 공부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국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이랑 좀 다른 게 뭐냐면은 그 단일 세금이에요. 무조건 이십이 퍼센트 세금을 매기고, 이제 물론 이제 이 년 연기되긴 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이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고, 그거를 적용했더라고요. 어, 단기 투자자들은 세율이 삼십 퍼센트 가량 되고요. 다, 만약에 장기 투자를 할 경우에는 세율이 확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독일은 일 년 이상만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면 아예 비과세예요. 그래서 요것도 그 학계에서는 굉장히 좀 논란이 많은 부분인데, 일단은 이제 미국 내에서도 그 가상자산 세금에 관해서 분명히 이제 불만을 가질 수가 있겠죠. 근데 요 세금안 같은 경우에는 그 기업에 관한 세금이에요. 법인세에 관한 거고, 어, 이게 왜 그랬냐면은 신시아 루미스 의원이 이제 어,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한테 직접 서한을 좀 보냈습니다. 그래서 현행 조세법이 디지털 자산을 보유한 기업에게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어떤 내용인지 좀 자세히 보자면 그 새로운 회계 기준에 따른 법인세를 부과를 하게 되면은 미실현 이익에 대한 불공정한 세금이 부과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렇게 될 경우에는 기업들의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투자를 좀 저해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 문제 삼은 조항이 어떤 조항이냐면 이게 사실 조 바이든 행정부 때 결정이 됐던 조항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에 조 바이든 행정부 당시에 통과됐던 인플레 감축법에 이게 포함이 됐던 기업 대체 최소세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기업 대체 최소세는 최초의 과세 연도 이전에 삼 년 연속 이 재무제표상의 연평균 소득이 십억 달러를 초과하는 기업에 십오 퍼센트 법인세를 부과하는 조항이에요. 근데 이게 디지털 자산에는 포함되지 않을 거다라고 봤는데 이제 디지털 자산에도 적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시행 이후에 미국의 회계표준위원회는 디지털 자산을 보유한 기업을 대상으로 시가평가 방식의 자산 보고를 의무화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만약에 미실현 손, 손익이 나는 거죠. 차익이 이제 있어서 어, 손해가 아니라 손, 그 이익을 보고 있으면 그거에 대한 세금을 어, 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십오 퍼센트가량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자면 요렇게 이제 큰 그림으로 이해를 할 수 있는 건데 요게 굉장히 이제 부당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어, 조금 이제 바꾸는, 폐지하는 그러한 법안을 스콧 베센트한테 직접 보냈고 제 생각에는 받아들여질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제 조 바이든 행정부였다면 받아들이지 않았을 텐데 지금 현재 트럼프 행정부고 스콧 베센트도 이제 트럼프의 라인이기도 하고, 어, 또 이런 이제 미국 내에 있는 법인 투자들의 가상자산 투자에 관한 환경을 좀 저해시키는 요인이라면 트럼프라면 그거를 충분히 폐지할 가능성이 있다고 취-, 생각을 하고 이게 또 바이든 행정부의 흔적 지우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은 아마 좀 가능하지 않을까. 물론 시장에 막 엄청난 이렇게 호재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은 요게 이제 세법상의 어떤 바이든의 어떤 흔적들을 충분히 지울 가능성은 있다. 그런 측면으로 여러분들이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제가 다양한 내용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비트코인 일단은 지금 분위기 굉장히 좋은데요. 이런 분위기 좀 계속 유지되어 가기를 바랍니다.